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난아듀입니다. 네, 오늘 저랑 해볼 것은요, 고맴들하고 탈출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탈출맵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규칙부터 읽을게요. 제작자는 치킨렐라님이십니다. 일곱 개의 심장 탈출맵이고요. 네, 이렇게 봐. 네, 그리고 비켜. 비켜! 안 보여. 안 읽어. 프롤로그는 나는 평소같이 티비를 보서다. 티비를 보다 잠이 든 것 같다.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팔, 빨 빠져내야겠어? 스티븐이 말이야. 아, 근데 아까쯤에 저기로 누가 들어가던데. 스폰 장소? 깨! 플레이하지 왜 들어, 음, 빨리 플레이하지 왜 들어오셨어요? 님 만들어 놓길래. 나갈게요. 저 개인 스킨입니다. 그래요. 그리고 어 여기가 저기 앞 나무 집에 가보자. 음, 나는 슬라임 스킨에다가 옷을 입었어 내가. 근데 왠지 나무 사이를 보면 아무것도 없는 지평선이야. 이 한가운데 왜 이런 게? 같이 끈, 글이 끊겼다. 날 인도해준 느낌이야. 음. 깨. 휴, 꿈이라면 빨리 깨고 싶어. 따라오네. 저기도 나무집. 깨. 뭐, 문이 열려있네? 깨, 안 들어가죠. 뭐야, 아, 이거 누가 할래? 나 혼자 해야 되나? 어, 음, 너가 갇힌 것 같은데? 어머, 밀고 싶다. 뭐야, 넌! 대청소 중에. 대청소 중인데 마음대로 누가 들어오래? 아, 그게 아니래. 티비를 보니까 재밌 된 것 같은데 깨어나보니 모르는 것이 있어서 물어보려고 온 건데. 어, 머리. <laughs> 제 고연 중에도 머리가 있었는데 설명은 필요 없고 이름부터 말해봐. 나는 머리야. 너 때문에 저 집이 더러워진 것 같은데 바닥을 목재로 바꿔줘. 밖에 나가서 나무를 키우면 목재를 만들면 쓰면 돼. 거미줄 꼭 돼. 고, 고양이들이 왜 저기 있을까 슈? 아, 밖에 나가라고 했나? 아, 목재 구하라 했지? 나도 구해야지. 두 개만 구하면 되겠지? 많이 안 구할 거야. 저 거인들이 많이 구했을 거야. 가자, 얘들아. 누가 칼 만들래? 자, 다음엔 오세요. 안 그러면 양심불량. 했는데. 아, 여기.
난 양심 불량자가 아니다. 응? 탁탁. 나무 버리는 중. 그럼 나갈게요. 어, 잠깐만요. 네, 잠깐 서버가 튕겼어요. 서버 튕겼는데 다른 사람 다 나가시고 이제 이분만 들어오셨는데 들어와서 감사해요. 어, 드잉님도 오셨네. 전화옴. 대답. 그럼 들어 다시 왜 여기 있는지 알고 싶겠지? 백 년에 한 번 뽑히는 쉽게 말해주는 시험이다. 그래? 너에게 딱 한 번인 기회를 줄 것이다. 죽을 것이냐 살아남을 것이냐. 살아남을 것이다. 음, 갑시다. 오, 뭐야. 어, 어두워. 살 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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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어쩌고 저쩌고. 살랐어. 내 니부터 읽어. 이런 모르는 곳에 죽을 수 없다고. 그렇지. 그런 자신감은 여기가 어디지? 이번엔 그의 열정을 확인할 수 있겠군. 에? 누구세요? 설마 저 동생은 아니겠지? 눈치가 빠르군. 난 불의 정령. 난 레돈이다. 불의 심장의 열정과 끈기를 실는 시험관이다. 그죠? 시험을 시작하겠다. 힌트를 알려주지. 어, 없겠죠? 질문 받지 않는다. 힌트 두 개의 쌍둥이, 힌트 두, 두 개의 푸른 보석. 나의 성등 앞에 상자가 있다. 그곳에 푸른 보석을 넣으면 된다. 요 상자에다가 넣으면 석상지의 문을 열고 다음 스테이지를 올려보세요. 음, 없군. 한번 혹시 모르니까 나오겠다. 푸른 보석? 다이아몬드. 아, 따가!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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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깨, 뜨거워. 깨, 비라도 왔으면 좋겠다. 시청. 시, 시청. 아. 진짜. 이거 왜 이러니. 아, 용암이었어. 안 보였어. 어, 잠깐만요. 힌트가 뭐였더라? 힌트 좀 구경. 힌트가 어, 두 개의 쌍둥이, 두 개의 푸른 보석. 두 개의 쌍둥이, 두 개의 푸른 보석? 뭔 뜻이지? 텄? 아! 진짜. 두 개의 쌍둥이, 두 개의 푸른 보석이 뭐지? 두 개의 쌍둥이, 두 개의 푸른 보석, 두 개가 쌍둥이 똑같으니까 쌍둥이고 푸른 보석은 다이아를 말하는 건가? 다 얻었음? 그래서? 다 얻었음? 어, 얻었네? 레버랑 다이아몬드 찾았어요. 그래, 그럼 문 좀 열어줘.
응, 어딨지? 어, 타고 있어. <laughs> 문 좀 열어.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안 왔지? 여기 약속한 보상을 주고 문을 열어. 어, 어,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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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세이브 좀 하고. 안 보여. 밀고 싶다. 왜 쉬운 거 같지? 깨! 어. 근데 너희 세이브 포인트 했니? 저 세이브. 쓱. 어. 음, 음. 니네들 다, 난 다, 아, 어, 아! 난 세이브 했지롱. 여기 와서. 어, 했네. 이제 일어나도 되는데. 세이브 완료. 얼른 와. 기다릴게. 얼른 와, 얼른 와. 세이브해, 세이브. 간다, 나는. 난 아까 했는데. 뭔 고생임. 아, <laughs> 볼터치만 보여. 네, 음. 뿅. 어. 저분 계속 죽으시네. 뭐 한 번밖에. 어. 아! 음. 뭐요? 뽀샤. 뽀샤. 올라가지나? 안 올라가겠지? 뽀샤. 어, 순간 용암에 서 있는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나 여기 갔었는데 왜 떨어졌지? 저, 저기로 점프해야 된다는 거야? 너부터 가. 무서워, 너부터 가. 부럽다. 무서워! 아! 아. 나만 먹힌 거임? 나만 먹힌 거야? 나만 먹힌 거. 뭐지? 앞에? 나만 먹힌 거임? 깨! 내 서버만 안 열렸어도.
얘들아, 나도 같이 불 꺼지자. 나를 버리지 말라고. 나를 버리... 나도 못 참아. 나 죽어서 치트를 써야겠어. 나는 그래, 난 이딴 거 이탄 치트 잘 써. 이탄 치트. 이거 두, 세 겹, 세 겹, 세 겹, 세 개만. 이거 나도 치트 쓸 거야. 나도 깰 거야. 나도 깰 거야. 나도 깰 거야. 걔네들 이름표 보면서 가면 돼. 나도 깰 수 있어. 이딴 방법 쓰지만 나도 깰 수 있다고. 네 맹량을. 잠깐 할머니가 와서 대화 좀. 음, 얘들아, 나 버리면 어떡해. 나 이런 치트 쓰고 너한테 가고 있는데 안 되지 그러면. 얘들 여기서 뭐 하는 거지? 뽀단. 얘네들이 버린 거야. 아니, 이런 귀한 치트를 쓰면서 갈 거야. 여기까지만 치트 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응? 맞아. 얘들아, 나 뭐 하는 거야? 아, 여기로 가는 건가? 뾰숑. 헌니언, 여기 앞에 상자에 버튼을 쳐서 왼쪽 보석을 찾는데 너한테, 너희한테 가도록 하지. 나보다 훨씬 뒤에 있을 테니. 니네 어딨노? 저기군. 안녕, 나왔어. 가자. 안녕. 치트 써서 왔어. 진짜 아늑해 보여. 엄청 편하고 진짜 부담없어. 그렇지? 그래서 내가 명중하다니까? 일단은 저희가 숨겨줘요. 일단 스트레스 준다. 얘들아, 여기야. 난 여기로 들어왔으니까. 허니언의 저기요? 허니언의 집에서 보석을 다 찾아놓아야겠어. 이상한 비밀기지 온 데서 보석을 찾아야겠어. 근데, 근데 여기서 되게 쉽게 했던 것 같은데? 역시. 어, 보석을 찾으면 돼. 아, 미, 미안해! 실수야, 실수. <laughs> 잠깐만, 미안해.
상자 열려다가. 아, 나도 빠졌어. 나도 같이 타면 안 돼. 나 이거, 이런 거 잘 못하는데. <laughs> 어디가? 오케이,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다 찾았다. 내려. 나도, 아, 됐다. <laughs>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알아, 알아, 나 때릴게. 개웃긴다. 아. <laughs> 가시다, 나를 따르라. 네, 그러면 이 편 찍도록 하겠습니다.